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 요새는 누군가에게 명령하듯이 얘기를 하면 일반적으로 아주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원치 않는 일을 강요하고 등을, 등을 떠미는 것 같은 부담을 느끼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근데 성경은 놀랍게도 참 명령이 많습니다. 성경을 굳이 이렇게 표현할 필요는 없지만 성경은 명령의 책이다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해도 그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많은 그 명령이 있죠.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라, 이 명령이잖아요. 또 노아에게 방주를 지어라, 명령이거든요. 아브라함에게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게 명령이잖아요. 또 제자들에게도 얘기하시죠. 어? 세상 끝날까지 예, 예, 함께하리라 약속하시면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명령하잖아요. 또 승천하시면서 성령이 임하실 때까지 떠나지 말고 기도하면서 성령이 오실 것을 기다리라, 이게 명령이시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참 많은 명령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으로 말씀하실까요? 쉽게 말하면 왜 이렇게 명령으로 강하게 말씀하실까요? 우리에게 강요하시려고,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을 억지로 시키려고, 심적으로 부담 주려고 우리 하나님께서 명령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성경에 이렇게 강하게 명령하시는 이유는 다른 말로 하면 중요하다 이런 뜻이죠. 중요한 거야 이런 뜻입니다. 기억해 이런 뜻이죠. 마음에 새겨야 돼 이런 뜻이죠. 그 말씀 꼭 그 말씀대로 사는 일에, 순종하는 일에 힘써야 돼 이런 의미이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부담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강한 명령에 우리가 도리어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그 명령 안에 포함되어 있는 복됨과 아름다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히 누리도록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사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읽었는데 오늘 본문이 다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명령이죠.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명령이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다 명령이잖아요. 무슨 뜻이에요? 중요하다 이런 뜻이죠. 마음에 새겨라 이런 것이죠. 항상 기억하며 살아라 이런 것입니다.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공부할 때 중요할 때 선생님이 뭐라고 그래요? 이거 밑줄 그어 이러잖아요. 밑줄 쭉! 그렇죠? 그런 거 아세요? 이거 밑줄 그라는 뜻이에요. 밑줄 그어, 중요해, 시험에 꼭 나올 거야 이 뜻입니다. 오늘 첫 번째 말씀이 우리 사 절 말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 말씀을 제가 부드럽게 질문 형식으로 바꿔서 말씀드릴게요. 요새 예수님 안에서 기뻐하며 사십니까? 요새 코로나 시대로 힘들고 어렵고 답답하고 짜증난 거 많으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사십니까? 저는 예수를 믿는 것은 첫째는 자유로의 초대다, 이렇게 항상 믿습니다. 제가 아주 많이 강조했죠. 예수를 믿으면 참 자유로운 삶을 살거든요. 죄와 죽음과 마귀로부터 자유, 이 세상의 가치관으로부터 자유, 다른 사람의 판단과 시각으로부터의 자유, 또 염려와 근심으로부터의 자유, 참 많은 자유로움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초대하신 겁니다. 또 예수를 믿는 것은 저는 감사의 삶으로 초대다, 이렇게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특징 중에 하나가 감사가 있는 삶, 감사가 넘치는 삶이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을 갖고 얘기한다면 예수를 믿는 삶은 또 다른 면으로 하면 기쁨으로의 초대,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참 자유로의 초대, 참 감사로의 초대, 참 기쁨으로의 초대입니다. 정말 예수 만나고 나서 그때부터 인생이 변하셨죠. 많은 부분에 변하셨죠. 그 중에 하나가 기쁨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또 기쁨의 내용이 변하신 삶을 살고 계시죠. 어, 저는 삼십 대에 부산 브니엘 예술중고등학교라는 그 학교의 교목을 약 칠 년 정도 했습니다. 하루는 제가 이렇게 그 학생들이 축구를 하는 거를 보려고 운동장에 나가서 아이들 공차는 걸 이렇게 구경하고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 한 분이 이렇게 지나가시는데 눈이 마주치니까 인사를 했죠. 좀 웃으면서 인사를 하고 말았는데 선생님이 저만침 가시더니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들이 저보고 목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무슨 질문이 있으십니까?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하시는 얘기가, 내가 목사님을 약 칠 년을 지켜봤는데 목사님은 얼굴을 찡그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항상 웃는 얼굴입니다. 근데 뭐가 궁금하십니까? 그랬더니 선생님이 하시는 얘기가, 얼굴은 웃고 계신데 마음속도 웃고 계신가? 그게 <laughs> 궁금합니다. 얼굴만 웃는 게 아니라 속도 웃고 있는지 궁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웃었습니다. 제가 이십 대 말 삼십 대 초에 안양에서 전도사 생활, 강도사 생활을 좀 했거든요. 하루는 담임 목사님과 심방을 갔다가 돌아오는데 담임 목사님이 이은성 전도사 내가 궁금한 게 있어 그러세요. 그래서 뭐가 궁금하세요 목사님? 그랬더니 이 전도사는 항상 기쁨이 넘치는데 궁금한 게 있어. 뭐가 궁금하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어떤 은혜를 체험했길래 항상 얼굴이 웃는 얼굴이지 그러는 거예요. 어떤 특별한 은혜를 체험했길래 항상 얼굴이 웃는 얼굴이지. 성도님들 저 만나보시니까 항상 웃고 있죠? 아닌가요? <laughs> 제가 찡그리는 거를 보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저희 집사람만 자주 봅니다. <laughs> 제가 예수 믿고 나서 변화된 것 중에 하나가 참 기쁨을 알게 되었고 그것을 누리고 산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다. 예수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예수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오늘 첫 번째 강조는 기뻐하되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뻐하되 주 안에서 기뻐하라. 왜 예수를 믿는데 성경은 하나님이 참 기쁨을 주신다고 말하는데 의외로 많은 성도들은 참 기쁨을 누리지를 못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하나님은 약속했는데 정작 그것을 저희들은 누리지 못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기쁨을, 기쁨의 내용을 예수 안에서 찾아야 되는 이런 핵심을 자꾸 놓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기쁨은 어떤 기쁨이냐면 세 가지 원리인 거예요. 첫째, 예수 안에서 기뻐하라.
두 번째, 예수님을 기준 삼아서 기뻐하라. 세 번째, 예수를 위하여 삶으로 기뻐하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기쁨을 찾고 예수를 기준으로 삼고 표준으로 삼고 기쁨을 찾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예수를 위하여 삶으로 기쁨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이 약속한 참 기쁨, 하늘의 기쁨, 신령한 기쁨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많은 성도들이 예수 바깥에서 기쁨을 찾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세상 기준으로 기쁨의 내용을 찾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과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데서 기쁨을 찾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사는 데서 기쁨을 찾습니다. 예수 바깥에서 세상 기준으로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려고 몸부림치고 애쓰니까 하나님의 약속한 참 기쁨, 하늘의 기쁨, 신령한 기쁨이 뭔지도 모르고 맛보지도 못하고 누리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금을 그어 놓으신 거예요. 금을. 어떤 금을 면 예수 안에서 살아라. 금을 그어 놓은 거예요. 예수 안에서 살아라. 말씀에 금을 그어놓고 말씀 안에서 살아라. 은혜의 금을 그어놓고 예수 믿는 사람은 항상 은혜 안에서 은혜의 원리를 따라 살아라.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를 믿는 사람은 성령의 금을 그어놓고 성령 안에서 살아라, 이 얘기입니다. 그 안에서 살 때 안전하고요. 그 안에서 살 때 참 기쁩니다. 어저께 눈이 많이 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땅이 빙판이 생기고 미끄럽고 위험하죠. 그래서 연세 많으신 분들이 이제 겨울에 길을 걸어갈 때 잘못하면 넘어지고 심하게 다치고 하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빙판길을 다치지 않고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빙판길을 다치지 않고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조심조심 하는 걸까요? 저는 빙판길을 다치지 않고 지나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털썩 앉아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밀고 가는 거예요. 절대로 안 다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부르던 노래, 이런 노래 아세요? 조심조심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이런 노래 아세요? 잘 모르세요? 찌르릉 찌르릉 비켜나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찌르르릉 그래서 조심조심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이렇게 나가잖아요.
놀랍게도 예수를 믿는 분들 중에서 조심조심 믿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교회에서 부흥회 하잖아요. 부흥회 절대로 안 옵니다. 왜 안 오는지 아세요? 은혜 받을까 봐. 은혜 받으면 교회에 코가 낄까 봐. 교회에서 직분 주고 교회에서 일 맡기고 은혜 받으면 하나님께 붙잡힐까 봐 조심조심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요 성경 공부 절대로 안 오는 분들 계세요. 왜? 성경 공부하다가 성경 공부 재미 붙어가지고 수요일 날 성경 공부만 기다리고 앉아 있을까 봐. 성경 읽는데 시간 다 보낼까 봐. 신앙생활을 조심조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조심조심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고 살아가야 안전한 겁니다. 예? 제가 인생을 재미없게 사는 법을 하나 가르쳐 드리려고 그래요. 이런 거 잘 안 가르쳐 주거든요. 되게 인생을 재밌게 사는 법 이런 거 많이 가르쳐 주죠. 근데 저는 인생을 억수로 재미없게 사는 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그 방법이 뭐냐면 예수를 적당히 믿는 거예요. 예수를 적당히 믿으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교회에 와도 안 재밌는 거예요. 왜요? 적당히 예배드리고 적당히 찬양하고 적당히 기도하고 적당히 말씀 듣고 적당히 헌신하고, 그러니까 교회 와도 참 기쁨을 모르는 거예요. 근데 밖에 나가면 어떤 문제냐? 또 예수 믿는다는 이름은 붙이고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서 확 그냥 할 건 못할 거 다 하고 또 살지도 또 못해요. 그러니까 거기 가도 어징 뛰고 교회 와도 어징 뛰고. 그래서 예수를 적당히 믿으면 교회 생활만 재미없는 게 아니라 인생 자체가 재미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예수는 이게 좀 극단적인 얘기인데요. 그냥 다 맡기고 푹 빠지고 이래야 신앙생활이 재밌고 인생이 신납니다. 성경은 얘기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왜 우리가 참 기쁨을 모르는가? 예수 안에서 기쁨을 찾아. 예수 안에 거해야 안전해. 예수 안에 있어야 참 행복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스스로 돌아보세요. 나는 기쁘지 않은 이유가 뭔가? 혹시 그 기쁨의 내용을 예수 바깥에서 찾는 건 아닌가? 세상의 기준을 따라가면서 찾는 건 아닌가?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일에 온 마음을 뺏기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한 참 기쁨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닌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오늘 뭘 얘기하냐면 항상 이런 얘기를 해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이란 말은 언제나 이런 말이고요. 바울이 잘 쓰는 표현으로 하면 범사에 이런 말도 되죠. 모든 일에. 또 다른 표현으로 모든 형편과 모든 환경 속에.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지금 내 삶 속에 어떤 일이 벌어졌든지 관계없이 항상 예수 안에서 기뻐하라입니다. 그래서 기뻐하라의 원리가 첫째는 주 안에서, 두 번째는 항상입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원리는 어디에서 찾는 거냐면 나의 삶 전체가 주님의 통치 안에 있음을 바로 믿고 깨달을 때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내 삶 전체가, 내 삶 전체가 내 손에 달려 있지 않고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깨달을 때 거기에 참 기쁨이 있고요. 거기에 참 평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의 시선으로 내 인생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내 인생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시선에서 내 인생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원망할 것도 없고요. 불평할 것도 없고요. 짜증날 것도 없고요. 왜? 내 인생이 내 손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계적인 그 칼빈주의 신학자가 한 분 계신데 화란, 네덜란드 분입니다. 그분의 이름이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분이에요. 엄청난 신학자거든요. 그분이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 세상 가장 작은 것부터 가장 큰 것까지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것은 없다. 이 세상의 가장 작은 것부터 가장 큰 것까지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것은 없다. 쉽게 말하면 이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 손 안에 있고 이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시고 간섭하시고 붙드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 인생은요? 마찬가지죠. 내 인생의 가장 작은 것부터 가장 큰 것까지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시간으로 따지면 내 인생의 과거도, 내 인생의 현재도, 내 인생의 미래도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내가 벌어지는 일들이 내 마음 같지 않고 내 계획 같지 않고 내 생각 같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힘들죠. 어느 땐 짜증이 나죠. 어느 땐 절망하죠. 근데 내 인생이 내 손에 달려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불안한 삶입니까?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알면 내 인생에 내 손에 달려있으면 이게 불안해서 살 수 있겠어요? 근데 내 인생이 어떤 모습이든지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나를 끌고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란 사실을 알면 거기에 감사가 있고 거기에 평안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그렇다면 현재 눈에 보이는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시고 그분이 내 인생을 끌고 가시는 과정 속에 있다는 것을 알면 지금 눈에 있는 크고 작은 일들은 이렇게 큰 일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시고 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그런 고백을 하시죠. 그때는 큰일 난 줄 알았고, 그때는 죽는 줄 알았고, 그때는 인생이 끝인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것도 넘어가고, 시간이 지나 보니까 도리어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내 인생에 복이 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도 알게 되고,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게도 되고, 그 어려움이 끝인 줄 알았는데 그 어려움이 시간이 지나 보니까 별거 아닐 것도 깨닫고 그 어려움이 내 인생의 큰 복과 위로의 기회의 시간이었음도 깨닫게 되죠. 우리 교회 청년들이 많습니다. 우리 청년들도 그런 것들을 깊이 이해하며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당장 지금 눈앞에 보이는 크고 작은 일들 때문에 세상이 끝난 것처럼 좌절하고 낙심하지 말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내 인생을 크게 끌고 가는 그림 속의 한순간일 뿐이다. 이 과정 속에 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고 이 과정 속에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이 숨겨져 있음을 알 때 내 인생이 크고 작은 일들에 너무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고 믿음의 중심을 지키고 오늘 본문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설교를 결론 내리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 기쁨을 약속하셨습니다. 명령하셨지만 한편으로는 약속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명령은 그 명령에 순종할 때 복됨과 아름다움과 귀함과 놀라움이 약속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참 기쁨의 명령은 어떤 면에서는 참 기쁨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너희 눈에 보이는 것 관계없이 기뻐할 때 하나님은 참 기쁨을 주리라, 더 기쁘고 더 놀라운 기쁨으로 인도하리라는 약속이 있죠. 그런가 하면 우리에게 참 기쁨의 원리를 주셨습니다. 두 가지죠. 주 안에서, 예수 안에 거하라, 예수 안에서 기쁨을 찾아라.
두 번째는 항상입니다. 나의 삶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그분의 통치 안에, 다스림 안에 내가 있음을 알 때 안전하고요. 그럴 때 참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오늘 사 장 사 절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주 안에서와 항상이라는 단어를 마음에 새기고 이번 한 주도 승리의 삶을 살아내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